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clears throat> 1월 23일 월요일 연중제 3주간 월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독서는 <clears throat> 히브리서 9장, 그리스도께서는 새 계약의 중재자이십니다. 네, 그리스도는 신약의 중재자, 새 계약의 중재자. 자, <clears throat> 시편은 시편 98편, 주님께 노래하라 새로운 노래. 왜? 그분이 기적을 일으키셨다. <clears throat> 복음은 마르코복음 3장 22절이야. 성령, 신성모독, 성령을 모독한다. 성령. 그래서 성령과 악령에 대해서 우리 같이 또 공부를 해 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 본문 보시겠습니다. 네. 히브리서 9장에 옛 계약의 제사, 새 계약의 제사가 나옵니다. 네. 그러면 이 옛 계약의 제사, 옛 계약의 제사, 예배 법규가 있고 지성소가 있는데, 이 모델은 여기서 새 계약의 제사를 보면 천상성소가 원 모델이고 그걸 본딴 것이 구약의 제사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는 이제 성경 공부하니까 이 탈출기 25장 이하에 나오는 이 성막에 관한 여러 규정들인데, 그것은 모델이 무엇인가? 이야기의 흐름 안에서 보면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20장에서 십계명을 주고 21장부터 23장까지 계약법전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24장에서 이제 계약의 피, 모세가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지내죠. 계약의 피. 25장부터는 쭉 이러한 성막에 관한 내용들인데, 이야기의 흐름 안에서는 하느님이 말씀하시는 걸로 되어 있는데, 그 모델은 그 어떤 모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모델은 무엇인가? 이야기의 흐름 안에서는 성경의 이야기 흐름 안에서는 그 성서에 나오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만들어졌다고 그러는데 사실은 거꾸로 된 거죠. 그죠? 자, 예루살렘 성전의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는 알 수 없다. 네. 예루살렘 성전은 요때 지는 거죠. 그죠? 960년경에 성전 건축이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587년에 성전이 무너졌고, 그 다음에 515년에 재건되었고, 자, 그러면 제2성전이 재건되었는데, 바빌론 유배 이후에 탈출기가 편집될 때, <clears throat> 아, 하느님이 성막을 지으라 그랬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럴 때 성서저자가 동자승을 시켜서, 야, 너 가서 팔꿈치를 가지고 저쪽 가서 지금 요 성전 가서 팔꿈치로 재고 와봐. 그래서 이게 암마죠, 암마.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탈출기에 나오는 성막의 사이즈는 요거를 얘기한다. 요거 제2성전의 사이즈다. 네, 참고로 우리 성경 공부니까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옛 계약에 있어서 뭐라 뭐라고 써 있는데, 예? 예, 첫째 성소, 뭐 지성소인데 요 사이즈는 제2성전을 얘기하고 있다. 자, 새 계약의 제사, 새 계약의 제사, 신약의 제사, 신약의 제사는 예수님께서 신약의 대사제로 오셨다. 그분께서는 사람의 손으로 만든 성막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제2성전의 사이즈. 그렇지 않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지 않은 더 완전한 성막으로 들어가셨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는 새 계약의 중재자이시다. 네. 그래서 율법에 따르면 피로써 깨끗해진다고 구약의 율법에는 그렇게 돼 있는데 피를 쏟지 않고서는 죄 용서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자, 24절 오늘 독서죠. 그리스도께서는 참 성소의 모조품, 참 성소의 모조품은 성막입니다. 네. 탈출기 25장 이하에 나오는 성막.
네. 히브리서 앞에 나오는 그 성막, 참성소의 모조품이고, 그럼 참성소는 어디 있다? 하늘나라에 있다. 네. 하늘나라에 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모조품에는 안 들어가신다. 그죠? 모조품에는 들어가지 않으신다. 예. 우리를 위해서 바로 하늘나라에 들어가셨다. 하늘의 성소에, 하늘의 성소, 지성소, 하늘의 성막에 들어가셨다. 예. 그분께서는 마지막 시대에 당신 자신을 제물로 바쳐서, 당신 자신을 제물로 바쳐서 죄를 없애시려고 단 한 번 나타나셨다. 그리스도께서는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단 한 번 딱 제사를 지내셨다. 구약의 제사와 신약의 제사에 관해서 설명하면서 예수님이야말로 참된 성소의 대사제이시다 라는 것을 논리적으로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히브리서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신약의 대사제이시다. 네, 그것을 우리가 설명을 쭉 듣고 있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시편 98편, 시편 98편, 시편집 제4권, 예, 바빌론 유배 이후에 편집된 시편. 자, 그분께 노래하라 새로운 노래. 왜? 그분께서 기적을 일으키셨다. 그분의 오른손이, 그분의 거룩한 팔이 승리를 가져오셨다. 주님께서 민족들의 눈앞에서 당신의 기적을, 구원을 알리셨다. 당신의 정의를 드러내 보셨다. 당신의 자애와 성실을 드러내 보셨다. 당신의 구원을 세상 끝까지 드러내 보셨다. 네. 주님의 구원, 주님의 정의, 주님의 자애와 성실을 드러내 보이셨다. 그러니 우리 주님께 감사, 찬미, 찬양 드리자. 자, 당신은, 주님은 온 세상을 공정과 정의로 다스리신다. 시편 98편. 자, 마르코복음 3장, 마르코복음 3장. <clears throat> 자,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과 베엘제불, 예수님께서 집으로 가셨는데 사람들이 또 막 몰려들었어요. 그런데 친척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잡으러 왔습니다. 한편 예루살렘에서 온 율법학자들이 귀신 들렸다, 마귀 들렸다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비유를 하면서 성령을 모독하지 마라. 성령을 모독하지 마라. 다시 지우개로 싹 지우고, 성령을 모독하지 마라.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신성을 모독하는 자는. 자, 여기서 영들의 식별이 필요합니다. 영들의 식별. 자, 영들의 식별이 필요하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이냐시 영성수련 공부를 다시 해볼까요? 이냐시 영성수련 32번, 이냐시 영성수련 32번 한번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양심을 깨끗하게 하고 고해성사를 더 잘하기 위한 일반 양심 성찰. 내 안에는 세 가지 생각이 있다고 본다. 즉, 순전한 내 자유와 원인에서 나오는 나 자신의 생각과 밖에서 오는 두 가지 생각인데, 하나는 선한 영으로부터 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악한 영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이냐시오 성인은 <clears throat> 영성실현 32번에서 <clears throat> 우리의 생각이 있는데 생각의 원천이 세 가지라는 것입니다. 생각의 원천이 세 가지인데 하나는 자기의 본성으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휴먼 스피릿, 자기의 본성으로부터 축적된 경험으로부터는 생각이 있고, 바깥으로 보는 생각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성령이고 또 하나는 악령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이 딱 들 때 이것이 축적된 경험으로부터, 나의 상처로부터 오는 생각인가? 생각의 원천입니다. 아니면 성령으로부터 오는 것인가? 아니면 악령으로부터 오는 것인가? 이러한 영들의 식별이 필요하죠. 영들의 식별. 성령인지 성령으로부터 오는 생각인지, 생각을 탁 일으킨다는 거죠. 성령이 충동을 해서 이 생각이 떠오르는 건지, 악령이 충동질을 해서 이런 생각이 떠오르는 건지, 아니면 나의 축적된 경험이나 상처로부터 오는 것인지.
그러한 영들의 식별이 필요합니다. 영들의 식별. 영들의 식별을 잘하지 못하면 성령을 모독할 수 있죠. 예. 그러면 어떻게 성령인지 악령인지 아는가? 예. 결과를 보면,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안다. 결과를 보면 아, 이게 성령이구나. 아, 이게 어둠의 세력이 충동질을 하는구나. 이런 것을 알아차릴 수 있다. 그죠? 네. 그래서 오늘 뭐 꼭 이런 내용은 아니지만, 예, 예수님은 본질이 하나님이시니까 <clears throat> 공생활 3년 동안, 공생활 3년 동안의 가르침의 핵심은 하느님 나라입니다. 하느님 나라. 예수님의 공생활 3년 동안의 말씀의 주제는 하느님 나라. 말씀뿐만 아니라 행위, 기적의 행위, 이 모든 것도 다 하느님 나라가 핵심이죠. 예수님은 말씀으로 하느님 나라를 가르치시고 행적으로 하느님 나라의 위력을 드러내 보이셨는데, 그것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의 행적을, 그 안에 기적들을 본 이 적수들은 마귀의 힘을 빌려서 기적을 일으킨다, 이렇게 한다는 거죠. 마귀의 힘을 빌려서 마귀를 쫓아낸다. 마귀를 쫓아내니까, 그래서 어떻게 마귀를 해서 하겠냐 생각해봐라. 그렇지 않다. 하느님의 힘으로 한다. 하느님의 힘으로. 성령을 모독하지 마라. <clears throat> 영들의 식별이 안 되니까 그런 거죠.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고 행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위력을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죠. 그죠? 눈. 그것을 세상 사물을 쫙 바라보는 그 정확한 눈을 가지려면, 내 떠오르는 생각들이 어떤 것인가, 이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영들의 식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마르코 복음을 통해서 영들의 식별, 이냐시오 영성수련 책자를 통해서 32번 영들의 식별을 같이 공부해 보셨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정과 지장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